엔비디아의 칩을 받아서 그 노트북이나 제품으로 생산하는, 서버를 생산하는 회사이기 때문에.
올해 세 번째 22, 저희가 23, 24.
다 아시는 바와 같이 반도체 산업은 대한민국의 국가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산업입니다. 특별히 인공지능 기술의 발달로 그 중요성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하겠습니다. 지역 경제의 체질을 바꾸고 우리 청년들에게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오늘 포럼은 우리 강원특별자치도의 첨단 산업 인프라의 인재 양성 정책 그리고 기업 유치 전략을 공유하는 중요한 자리라고 하겠습니다. 해가 갈수록 깊이를 더해가는 오늘 이 반도체 포럼이 미래산업 글로벌 도시를 지향하고 있는 우리 강원특별자치도의 실현을 위한 소중한 자산으로 자리매김 기대하겠습니다.
지금 자동차가 전부 다 미래차로 다 바뀌어 나가고 있는데 그 부품을 하나 개발해서 만들려고 하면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어디서 받느냐? 원주에서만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. 유일무이하게. 요럴 때 박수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. 그러는데도 뭐 반도체가 되냐 마냐 하는 분이 있으면 그분은 그냥 혼자 놀게 두고 우리끼리 계속 앞으로 가면은 <laughs> 되겠습니다.
반도체 산업이 네 가지지 않습니까? 인력 양성, 테스트 베드, 산업단지, 기업 유치인데 요 네 가지 과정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되고 있습니다. 기업 유치만 하더라도 지금 아래층에서 올라오시면서 보셨을 겁니다. DS테크노, GQL이라고 하는 반도체 회사가 거기 만드는 그 제품들을 직접 진열을 하고 있습니다. 원주로 들어온 기업들입니다. 그 외에도 지금 많이 있습니다. 요 네 가지 과정이 맨 마지막 산업단지까지 인력 양성까지 지금 원주를 중심으로 해서 차곡차곡 그리고 속도감 있게 지금 추진되고 있습니다. 이 모든 것은 우리 강원 경제를 진두지휘하시는 존경하고 사랑하는 김진태 지사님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괜찮으시면 박수 한번
우리 도의에서는 개인적인 감정을 떠나 원주시가 반도체 메카로 될 수 있도록 최선의 지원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고 여기에 계신 각계 전문가들께서 좋은 안도 내주시고 우리 원주시의 가장 중요한 반도체 기업들이 유치를 많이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그 기업들을 유치함으로써 양질의 일자리가 생기고 떠나갔던 청년들이 다시 돌아오고 우리 강원도의 청년들이 외지로 나갈 수 여기에 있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야 됩니다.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기업에게 투자를 유치하고 많은 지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. 2030 이 궁금증을 앞에 나와 계신 내빈분들께서 대표로 강원 아이에게 하나, 둘, 셋!
강원권 K반도체 클러스터 강원의 미래입니다.
반도체, 도체, 부도체를 넘어서 양도체, 양양장도. 네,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네, 다 좋습니다. 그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저는 30년 배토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에 이르렀는지 예상이 되십니까? 100만 개 중에 기술
除了担任两家 IC 设计上市公司的董事，所以今天我要分享的就是在过去那一段时间的我所见。